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 우리의 힘이요 능력이요 복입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합니다. 찬송가 401장 주의 곁에 있을 때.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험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아멘.
오늘 신명기 11장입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신명기 11장 말씀 듣겠습니다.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너희의 자녀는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였으나 너희가 오늘 기억할 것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교훈과 그의 위엄과 그의 강한 손과 펴신 팔과
애굽에서 그 왕 바로와 그 전국에 행하신 이적과 기사와
또 여호와께서 애굽 군대와 그 말과 그 병거에 행하신 일 곧 그들이 너희를 뒤쫓을 때에 홍해 물로 그들을 덮어 멸하사 오늘까지 이른 것과
또 너희가 이곳에 이르기까지 광야에서 너희에게 행하신 일과
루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에게 하신 일 곧 땅이 입을 벌려서 그들과 그의 가족과 그들의 장막과 그들을 따르는 온 이스라엘의 한가운데서 모든 것을 삼키게 하신 일이라.
너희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이 모든 큰 일을 너희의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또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네가 들어가 차지하려 하는 땅은 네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거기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에 땜과 같이 하였거니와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배부르고 먹고 배부를 것이라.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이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또 그것을 너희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 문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맹세하게 하신 땅에서 너희의 날과 너희의 자녀의 날이 많아서 하늘이 땅을 덮는 날과 같으리라.
너희가 만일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잘 지켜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도를 행하여 그에게 의지하면,
여호와께서 그 모든 나라 백성을 너희 앞에서 다 쫓아내실 것이라. 너희가 너희보다 강대한 나라들을 차지할 것인즉
너희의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다 너희의 소유가 되리니 너희의 경계는 곧 광야에서부터 레바논까지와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서해까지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밟는 모든 땅 사람에게 너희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게 하시리니 너희를 능히 당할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들이실 때에 너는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이 두 산은 요단강 저쪽 곧 해지는 쪽으로 가는 길 뒤 길갈 맞은편 모레 상수리 나무 곁에 아라바에 거주하는 가나안 땅에 가나안 족속의 땅에 있지 아니하냐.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려 하나니 반드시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할지라.
내가 오늘 너희 앞에 베푸는 모든 규례와 법도를 너희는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아멘.
아멘. 오늘 11장에서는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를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지켜 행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1장 1절에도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또 8절에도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강성할 것이요. 또 우리 하나님께서 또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라고 또 말씀하시고 13절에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듣고 따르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면, 늦은 비와 이른 비를 주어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배부르게 먹고 행복하게 살도록 해주시겠다라는 또 약속이죠. 또 22절에도 이 모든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도를 행하면, 그를 의지하면, 그들 가운데서 다른 민족들을 다 쫓아내고 강대한 나라들을 차지하게 할 것이다. 또 27절에도 너희에게 명령하는 너희 하나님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계속 강조하여 끝까지 32절 내가 오늘 너희 앞에 베푸는 모든 규례와 법도를 너희가 지켜 행하라, 이렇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14장 21절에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가운데 모든 원수들을 몰아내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쏟아 부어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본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시기 전부터 우리 계획하시고 이 모든 세상을, 이 복 덩어리를 지으시고 우리에게 몽땅 주셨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거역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복을 누릴 수 없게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려는 말씀이다. 그 복을 마음껏 누리도록 하기 위한 말씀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귀찮고 힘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 가운데 모든 악하고 더러운 것이, 악한 저주와 우환들이 떠나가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복받는 방법, 확실한 방법, 우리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것입니다. 이것보다 더 확실한 길이 없는 것입니다. 나는 어리석은 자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이 다 옳은 것 같지만 지금까지의 삶의 결과를 보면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해가지고 복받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복이 되는 일이 무엇이 있습니까? 나는 복을 지어내는 자가 아닙니다. 나는 복을 누리는 자입니다. 복을 누리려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아멘.
기도 올리겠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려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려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라고, 하나님을 사랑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라고 반복하고 반복하여서 우리에게 당부하시니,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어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고 전하는 복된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겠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아버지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기를 원하오니 주께서 오늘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
아멘.